자, 십팔 번 문제 보시면 이십오 도씨에서 수용액 가와 나에 대한 자료가 주어졌고 가와 나는 각각 에이치씨엘과 엔에이오에이치, 하나가 산이고 하나가 염기고요. 주어진 자료 보시면 누가 산이고 누가 염기인지 바로 나오겠네요. 가가 A 몰농도 백 밀리리터에 십의 오 제곱 몰농, 몰이 들어있네요. 오에이치 마이너스의 몰수입니다. 나의 오에이치 마이너스 몰수의 상대값이 십만 대 일이네. 그러면 고민할 필요 없이 얘가 엔에이오에이치겠지. 그죠? 농도랑 부피와 관련 없이. 왜냐면 부피가 지금 백 밀리리터, 십 밀리리터 열 배 차이밖에 안 나고 농도가 열 배 차이밖에 안, 백 배 차이밖에 안 나기 때문에 다 계산해봐도 십만 배 값은 안 나오잖아. 그러니까 얘가 에이치씨엘인 겁니다. 그러면 이제 갑니다. 주의할 거는 얘가 오에이치 마이너스의 몰수예요. H 플러스가 아니고. 그럼 여기 나와 있는 농도는 엔에이오에이치의 몰농도가 A 몰농도고 여기는 에이치씨의 몰농도가 뭐야? 백 에이 몰농도입니다. 그럼 주의할 거는 이거 하나만 기억하시면 되겠네. 지금 나에서 오에이치 마이너스의 몰수값을 구해야 되니까 오에이치 마이너스 몰수값을 구해야 되니까 나에서 오에이치 마이너스의 몰농도를 계산해야 되잖아. 그러면 H 플러스의 농도에다가 오에이치 마이너스의 농도를 곱한 값은 십의 마이너스 십사 제곱이니까 따라서 오에이치 마이너스의 몰농도는 H 플러스의 농도분의 십의 마이너스 십사 제곱이네. 요거를 활용해야지. 어떻게? 몰수 구했으니까 몰수 곱하기 부피 하시면 되니까요. 자, 그럼 갑니다. 따라서 상대값이 십의 오 제곱 대 일입니다. 십의 오 제곱 대 일은 농도 곱하기 부피하면 몰수가 나올 테니까 농도 곱하기 부피, 농도 곱하기 부피 할게요. 그러면 백 에이 상대값. 여기는 요 오에이치 마이너스의 농도가 누구야? 얘잖아, 얘. 근데 H 플러스의 농도가 얼마야? 백 에이잖아. 그러면 백 에이분의 십의 마이너스 십사 제곱. 이게 오에이치 마이너스의 농도입니다. 나에서 부피가 얼마입니까? 십. 요걸 곱하면 오에이치 마이너스의 몰수값이 나오지. 요게 십의 오 제곱 대 일이란 얘기잖아. 그럼 이거 계산 쭉 해봐. 그러면 백 에이 대 백, 이거를 미리 약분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뭐 그건 상관없죠. 이건 십의 마이너스 십삼 제곱이 나올 겁니다. 그러면 이거 연산해보면 내항끼리 곱하고 외항끼리 곱하면 A 값은 십의 마이너스 육 제곱 몰농도가 나와요. 됐죠? 자, 그러면 기역 틀렸고요. 니은 맞고요. 그 다음에 디귿. 그럼 따라서, 자, 갑니다. 따라서, 아, 따라서가 아니라 가하고 나에서의 pH 값과 피오에이치 값을 보면 가에서는 오에이치 마이너스 몰농도가 A가 십의 육 제곱이니까 얘가 육이고 얘가 팔이네. 그 다음에 나에서는 지금 나에서는 뭐라고 그랬어?
어디 갔어? 어디 갔어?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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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 일 대 오에서 나에서는 지금 A가 십의 육 제곱인데 그럼 십의 육 제곱에다가 십의 이 제곱을 곱한 값이니까 얼마야? 십의 사 제곱 나오니까 피에이치가 사가 되는 거고 피오에이치 나머지 십사에서 사 빼면 십 나오겠네. 그럼 디귿값 나오죠? 디귿값은 나의 피오에이치에서 피에이치, 나에서의 피오에이치가 십이고요. 가에서의 pH 값이 팔입니다. 그러면 오분의 사 값이 나오겠네요. 이렇게. 음, 정답은 니은.